안녕하세요. 나알다 가족 여러분, 상잡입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이월의 첫날이 시작됐네요. 오늘도 열심히 멋지게 금주를 이어나가 봅시다. 카페에 어떤 글이 올라왔는지 한번 볼게요. 아, 네, 삐삐 언니 이제 삼 일차 출석 체크해 주셨고, 네, 수락산 뚱 고양이님 이 일차 출석 체크해 주셨고요. 돌아온 숙자님, 음, 맛있겠네요. 뭐예요? 음, 토스트, 음, 출석 체크해 주셨고, 그때까지만님 이십이 일차 출석 체크, 이제 더 이상님 이백사 일차 출석 체크, 꼬마시아님 이십팔 일차 출석 체크. 자, 다들 응원합니다. 힘내서 금주합시다. 오늘도. 안산전님, 네, 나눔글 올려주셨고, 미소지연님 삼 일째 출석 체크해주셨고, 그리고 떡볶이, 밤에, 어젯밤에 떡볶이를 맛있, 맛있었겠네요. 저 떡볶이 엄청 좋아하는데 어제 점심으로 저 떡볶이를 먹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님 음악 공유해 주셨고요. 자, 산님, 산님 시작. 네, 어, 진짜 글씨 너무 잘 쓰시죠? 만년필도 탐나네요. 어, 내용은 넘어가겠습니다. 개인적인 내용일 수 있으니까. 알아고 계시니까. 그리고 보현님, 어, 사는 고요하다라는 좋은 글 올려주셨고요. 비상님 육백사십육 일차 출석해 주셨고, 할 수 있다님, 뭐란, 아요. 아, 얼굴은 안 보이지만 그래도 개구쟁이가 상상이 가네. 카페 글들을 보며 그리고 나의 어린 시절을 돌아보며 울고 있던 나를 안아준다. 행복하다는 아이들에게 감사하다. 사랑받고 자란 아이들 실수하지 말자. 결핍, 차별, 불행 없이 키우고 싶다. 아이들이 돌아보았을 때 괜찮았던, 나쁘지 않았던 엄마의 모습이기를, 괜찮았던 내가 되기를. 아, 이거 뭐예요? 아, 애들 밥을 식판해 주시는구나. 오. 음, 부모라면은 똑같은 바람을 하겠죠. 맞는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부모가 알코올 중독 그리고 이제 회복자의 길을 가게 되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술 마셨을 때의 모습도 기억하겠지만 아이들이 그렇지만 이제 그거를 극복하고 회복해 나가는 부모의 모습도 이제 기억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훗날에는 자랑스럽게 생각을 할 겁니다. 파이팅 하세요. 자, 끊어야 산다님 출석 체크해 주셨고요. 예, 자, 이번 주님 댕댕이랑 아침 산책하셨나 보네요. 예, 체크해 주셨고, 바람님 삼십구 일차 출석 체크해 주셨고, 해채님도 체크해 주셨고요. 다들 오늘도 멋지게 금주해 나갑시다. 진정현님 백이십삼 일차 출석 체크, 그리고 로만체코님 음악 공유해 주셨고요. 그리고 하주맘님, 어우, 댓글이 또 오늘도 오십일 개나 달렸네. 궁금하다, 댓글이. 출석, 출석은 굉장히 짧은데. 아이고, 이별밤하늘님, 님, 세 분이서 자무리님도 계시구나. 하주맘님 인기쟁이네. 출석만 해도 그냥 댓글이 한 쉰한 개씩 달리니까. 그렇구요. 다음 페이지는 뭐 이게 뭐야? 말실수, 말실수님. 아, 음악이구나. 제가 어, 음악을 잘 몰라요. 이해하십시오. 안나님, 음, 거슬리나요? 뭐가 거슬린다는 얘기지? 알겠습니다. 캠핑을 처음 시작할 때 정보를 얻으려고 여기저기 기웃대다가 한 캠핑 카페에서 댓글창이 터지기 직전에 글을 발견했다. 글쓴이의 말인즉 캠핑장에서 노래 듣다, 듣는다고 블루투스 스피커 쓰지 말라는 것이었다. 권유나 요청도 아닌 명령이었다. 스피커 사용에 대한 찬반 대화는 나눌 수 있겠지만 글쓴이는 본인의 음악 취향도 아닌 음악을 듣겠다. 그래서 음, 그치요. 꼭 뭐 음악 듣는 부분뿐만이 아니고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약간 뭐 마녀 사냥처럼 몰아가다 보면은, 그리고 그 카페 내에서 조금 뭐 활발하게 활동하거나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쓰다 보면은 좀 몰아가는 경우도 있죠. 이 사람도 살기 참 팍팍하겠구나. 통제 강하면 거슬리는 게 너무 많아진다. 거슬리는 게 많아지면 스트레스를 받는 게 인지상정. 스트레스를 건강하게라도 풀면 다행인데. 음, 그쵸. 그 대상이 술이라면 나알다 카페 바로 가입해야지. 통제 욕구를 줄이려면 인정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고 한다. 남의 통, 남을 통제하지 말고 자신의 내면을 통제한다는 것. 내가 거슬린 게 너무 많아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나의 통제 욕구를 한번 점검해 보길 권합니다. 좋은 글입니다. 안나님 감사합니다. 자, 자이입원중님 카페 활동을 열심히 하셔서 최고 멤버가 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이듬님 사십육 일차 출석해 주셨고요. 음, 단주 사십육 일. 일월 한 달 평범한 삶으로 잘 살았습니다. 새로운 이월 첫, 첫날 이월도 평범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기, 기도했습니다. 초심자로서 이 간절한 마음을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살아봅니다. 단주 화이팅! 아우, 의지가 느껴집니다. 힘내세요. 자, 그리고 노크님 백사십팔 일차 도망쳐서 도착한 곳에 낙원은 없다. 어, 요즘 조금 마음이 나태해진 걸까? 일상의 반복에 무료해진 걸까? 단주 초기에 썼던 글들을 다시금 읽어보았습니다. 음, 저는 카페에 이천이십 년도 사월에 가입하고 두어 달간 활동하다 결국 단주를 못하고 카페에서 도망쳤었습니다. 일생에 단주하며 그래도 삼 주는 끊어봤던 때였, 때였었네요. 그땐 단주하려고 한 이유가 굉장히 단순했어요. 술 때문에 이별하고 술을 억지로 끊으려고 했었거든요. 마음에서는 술을 원하는데 생으로 끊다 보니 그게 안 되더라고요. 술에 무너지고 또다시 이 년여간을 술에 취해 살았습니다. 그 사이에도 많은 사건 사고들은 당연히 뒤따랐었지요. 운이 좋다면 운이 좋은 걸까? 술 마시고 안 죽고 살아있는 게 행위로 감방생활 안 하고 있다는 게 그나마 위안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십이 년 구월 한창 장치하고 술에 젖어 침대에 누워있을 때 그런 생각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는 왜 이렇게 나를 학대하면서 사는 거지? 혼자 이렇게 살다 죽는 것도 두려웠고 단주 한 달 전부터는 술에 취하면서 급속도로 망가져가는 내 자신이 무서웠어요. 한참을 누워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술이 문제더라고요. 술 안 마시고 문제를 일으킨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으니까요. 이왕 죽는 것도 두려운데 잘 살다 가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십일 년간 술로 굉장히 많은 도피를 하였습니다. 할 말 못하고 꾹꾹 참고 사는 소심한 성격에 좋은 게 좋은 거다 참는 게 좋은 거다란 생각에 노예였던 저에게 부글부글 썩어가는 속을 달래주는 건 술이었습니다. 그게 유일한 스트레스의 해소라고 믿었고요. 결국 다시 술로 도망치고 나서 깨달은 것은 도망쳐서 도착한 곳에 낙원은 없다는 거였어요. 점점 더 나 자신은 나락에 떨어지고 나라는 자아는 사라지고 그 안에 괴물만 존재하더라고요. 한 번씩 갈망이 올라오거나 자기연면에 빠질 때면 지난 글들을 읽습니다. 그리고 내가 술에 취해 살아왔던 지난 날을 회상합니다. 그리고 갈망이 저 멀리 저 멀리 던져버립니다. 그냥 제 인생에서 놓아버리려고 노력합니다. 끊는다기보다는 이제는 내 것이 아니란 생각을 합니다. 떠난 연인 같은 거죠. 다시 만나기 힘든. 다시는 술에 빠진 인생으로 도망치고 싶지 않네요. 오늘도 다짐해봅니다. 단주 화이팅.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아, 이 멋진 글이다. 저는 그래도 잘 이거를 꾹꾹 참지 않아요. 어, 어차피 모아두면은 썩고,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감정 표현을 확실히 하려고 해요. 가끔 욕도 하고, 어, 상대방이 있는 욕은 좀 그렇지만 나 혼자 욕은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하면 감정 표현을 확실히 하는 게 좋습니다. 묵혀두지 마세요. 아, 글자 하나하나가 마음에 박히네요. 로코님 잘하고 계셔도 좋고요. 노래 너무 잘 불러가지고 부러워요. 백사십팔 일차 축하드립니다. 워터맨님의 돌탑 단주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주 신기록 백사십육 일차 행진 중. 레비님, 장어 아이템. 장어를 왜 눈으로 먹어야지. 단주 열차 오늘도 달리고요. 코카콜라님 이백십삼 일차 출석 체크해 주셨고, 아, 여행 잘하시는 분들도 부러워요.
아, 자, 타이거 짱구님 힘들지만 삼십육 일차 출석 체크해 주셨고요. 여행자님, 여행자, 행자, 행자, 음, 혼나야겠네. 자, 그래도 일어나야지. 주저앉을 수는 없잖아. 여기서 주저앉으면 끝이야. 어떡할 거야? 빨리 저기 그 어디야, 산티아고 가야 되는데. 당장 끊어. 빨리 보여줘. 그럼 기다린다. 경수님 이백, 이천백사십삼 일차 출석해 주셨고, 이게 뭡니까? 환자가 있는 새 식구의 밥. 뭘 먹은 거야? 음, 음, 음. 밀가루 소금 좀 먹지 말라는 걸 괜히 먹을 게 없다. <laughs> 아, 향원 엄청 좋아해. 가봐야 되는데. 그 돈가스 집도. 음, 그리고 따따따. 대단스님, 어, 백십이 일차 출석해 주셨습니다. 이제 더 이상님 이백삼 일차 만보. 국자님, 이게 날이 넘어갈 수도 있어요. 이게 제가 오전에 하다 보니까. 네. 웰빙님 이십삼 일차 출석해 주셨고, 다들 응원합니다. 금주. 해채님, 오늘 밤은 신기하게도 꽤나 철학적이거나 심리적인 부분을 다룬 것들만. <laughs> 왜요? 오연님 이백칠십사 일차 출석. 우리 장수님, 단주에는 꾸자님이 최고죠. 주 천오백팔십오 일차. 아, 줄게님. 아, 이거 책인가 보구나. 아, 자, 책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취하면 괴물이 되는 아빠가 싫다. 줄게님이 책 추천해 주셨고, 보석 같은 나님, 자, 삼 일차 출석해 주셨습니다. 응원합니다. 다행히도 오늘까지 버틸만 하네요. 사실 버티긴 하지만 물새수 생각 떨어지질 않아요. 정말 단주라는 건 앞으로 평생 안 마신다가 아닌 하루하루 잘 참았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오늘도 잘 참았다. 토닥토닥. 맞아요. 지금 겪는 부분을 겪지 않으신 분들 없을 거예요.
그 하루하루를 이기다 보니까 그게 이제 백 일이 되고 천 일이 되고 하는 겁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 삼 일간에 어떻게 참아냈는지 마음에 새기시고 그게 삼십 일, 삼백 일이 될 수 있게끔 노력하세요. 그러면 음, 지금 갖고 있던 생각이 굉장히 긍정적이고 네, 그렇게 변할 거예요. 좋은 모습으로. 저는 압니다. 경험도 했고 많은 사람들을 지켜봤어요. 금주 응원합니다. 아이크님, 네, 육 일차 이번에는 확실히 육천 일을 목표로 가봅시다. 꼭 끊는다님 오십구 일차 출석 투표해 주셨고요. 어, 자유분주님 고기 먹고 누나 집 도착. 어제 아, 여기 홍두깨 칼국수 저도 좋아하는 집이에요. 아내가 좋아해가지고 가끔 갑니다. 로만체코님, 한 달이 훌쩍 지나가 버립니다. 로만체코님, 대전에 계신 로만체코님. 시간이 너무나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더 빨리 늙는다는 느낌도 들고, 그래서 그런지 지천명의, 지천명의 나이로 넘어가기 싫어 사십 대의 마지막 오십이 되기 싫어 발악을 하며 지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요즘은, 요즘의 행복은 계속 안고 가겠습니다. 술을 버림으로써 찾아온 이 행복한 시간들. 마지막으로 단주 결심한 날이 이십일 년 이월 팔일입니다. 뚝방에 앉아서 담배 물고 있다가 동네 지나가던 콩 맞은 사람 쳐다보며 내 아이들에게는 나이 먹어 절대 짐이 되지 말자고 각오했던 단주의 다짐들, 현재까지는 잘 지켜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더 늙어서도 힘있고 건강한 늙은이로 늙기 위하여 아직까지 젊은 사람들이랑 다이다이 떠도 자신 있음. 앞으로 이십 년 이상은 단주를 유지해야죠. 가끔은 멘붕이 찾아올 때도 있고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올 때도 있지만 여기까지 이어온 단주의 시간들이 나를 지탱해주는 것 같습니다. 언젠가 성남 길다인 선생님께서 천일이 지나면 만들어주신다던 독거미 문파가 탄생한 날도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단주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 단주를 이어가고 있는 지금 너무나 행복합니다. 호랍이이기에 외로울 때도 있지만 제가 키우는 개들과 새로운 식구 개냥이로 인하여 외로움이 조금 덜한 것 같습니다. 지금 단주를 유지하며 나알존 카페에 글 쓰고 있는 지금 이, 이 시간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아, 음, 끝이 찡하네요. 기쁘면서도 아, 감동적인 글입니다. 그냥 다른 거 없어요. 알중에 행복해지는 건 술만 안 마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회복되고 이루어지니까 그냥 일상이 행복이에요. 술 안 마시는 모든 시간이 행복입니다. 멋진 로만체코님 주 응원합니다. 나나나나. 준춘바리님 금주 십팔 일차 출석해주셨고, 희망은님 이 일차 포기하지 마시고 금주는 될 때까지 하는 겁니다. 다준마음님 출석 체크해주셨고, 마일러브님 단주 일 일차 출석 체크 응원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아, 덤벨님이 음, 영화 추천해 주셨군요. 감사합니다. 아, 이게 어제 거네요. 네, 금주 일 일차 수락산 똥고양이님, 금주해야 함님 칠 일차 출석해 주셨습니다. 아, 여기가 어딜까요? 여기가 어딜까요? 내가 좋아한다는데? 아, 홍두깨 칼국수네. 거꾸로 읽다 보니까 홍두깨 칼국수 먹고 싶네. 조만간 한번 가야겠어요. 레빈님이 연달아 글을 써주셨고, 노날코님 단주 이 일차 출석 체크 응원합니다. 힘내세요. 단주 이 일차 출석 체크합니다. 어제보다는 술 생각이 덜 나긴 했지만 역시나 퇴근을 기다리며 회에 소맥 생각이 났네요. 지금은 저녁 먹으면서 글 남깁니다. 오 일 넘게 연속으로 마시다가 어제 술 안 마시고 잠들려 하니 역시나 잠을 잔 건지 뜬 눈으로 밤을 샌 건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꼭 잠들길 바라며 모두 화이팅입니다. 어, 이게 되게 웃긴 게 예전에 저도 이제 뭐 술을 마셔야지 잠이 왔었거든요. 이제 점점 술 양이 늘어나면서 그 이상을 마셔야지만 잠을 잘 수가 있었는데, 금주하고 나니까 금주 이제 초기에는 정말 이 금단현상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잠이 안 와요. 잠이 안 오는데 금주가 어느 정도 이제 어, 그 기간이 늘다 보면은 아주 숙면을 취하게 됩니다. 술을 안 마시고도. 지금 이제 느끼시는 이런 것들은, 현상들은 금주하면서 일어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쭉쭉 한번 가보세요. 아주 꿀잠을, 술 안 마시고도 꿀잠을 잘 수 있는 날이 옵니다. 노날코님, 네, 금주 응원합니다. 짜짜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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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사무리님, 단주 이백오십삼 일차 출석해 주셨고, 아, 보현님이 어제 저녁에 김치찌개를 드셨군요. 이수님, 양파의 노래를 추천해 주신 것 같아요. 네. 유튜브 소리만 듣는 법, 단주행목님이 올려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눈이 오면 삼 일차 결심의 두 얼굴가, 지난번 금주 시작일로부터 카운팅을 한다면 오 일이어야 맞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삼 일입니다. 금주 결심을 선언하고 급 불안해지는데 평소와 다르게 강도가 좀 셌습니다. 이상할 정도로 왜 이렇게 불안한지, 또 못 끊을까봐 미리 겁이 나는 걸까. 저녁쯤 이유를 알았습니다. 술, 또 술을 마시게 될까 무서웠던 게 아니에요. 진짜 술을 끊게 될까봐 불안했던 거예요. 충격이었죠. 눈을 번쩍 뜨였습니다. 집 나간 탕자가 생각이 났습니다. 아버지 재산을 모두 탕진하고 빈털터리가 됐을 때 그의 영혼에 이런 말이 들렸을 것 같아요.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저에게도 들리는 듯 했습니다. 이제 그만 너의 모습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그냥 있게 알겠더라고요. 그동안 한 거짓 결심들을 떠나보내고 진짜 결심과 마주서야 할 때가 왔다고. 저는 그동안 중독이 저를 안 놔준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 제가 더 꽉 잡고 있었더라고요. 술이 주는 쾌락에 빠져서, 감성유희가 좋아서 내 발로 자진해서 중독의 늪에 빠지기로 매일 매 순간 결정한 거였어요. 그동안 수백 번 해왔던 단주 결심은 무의식적인 거, 거짓이었어요. 저도 오랜 시간 속고 살았습니다. 이렇게 단번에 확 끊었으면 무용담이 될 텐데요. 저, 저는 또다시 이상한 짓을 했습니다. 제 자신을 설득하기 시작했어요. 알아. 진짜 술과 이별해야 할 때가 왔다는 걸 알겠어. 근데 모든 이별은 애도기간이 필요하잖아. 나에게 딱 이틀만 시간을 줘. 결국 제 자신을 설득하는, 설득하는 데 성공한 저는 연거푸 이틀 음주를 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죄책감이 들지 않았어요. 왜 그럴까 생각해봤어요. 진짜 금주의 결심이 들었던 순간 제 마음속을 가득 메웠던 이미지들이 있어요. 결과 좋지 않아도 소소한 행복만으로 웃고 감격스러웠던 그 시절이요.
그때로 돌아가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비록 이틀이라는 시간차가 있었지만요. 되게 신기한 건, 신기한 건요. 이틀 음주 후 일요일 아침에 눈을 떴는데 너무 상쾌한 겁니다. 원래 죄책감 때문에 끙끙대는데 이제 진짜 끝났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의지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삼 일차인데 갈망이 거의 없어요. 진짜 이 정도로 편한 적이 없었는데 너무 행복하고 열정이 넘칩니다. 불안감도 없고 특별한 금단 증상은 불면증, 낮에 너무 피곤합니다. 앞으로 또 넘어지더라도 확실한 건 제가 성장을 경험하고 있다는 겁니다. 휴, 뭐하다 잠깐 들어와서 부랴부랴 쓰느라 횡설, 횡설수설 됐더라도 용서 바라요. 변명이 참 길었네요. 다음엔 짧게 쓰겠습니다. 함께 행복한 금주예요. 어, 아, 이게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금주를 처음 시작하면서 금주를 해야 된다는 건 알겠는데 자꾸 마음 한편으로는 어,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다른 방법을. 뭔가 이제 세상에 방법이 있겠지. 그냥 똑 하고 끊어야 된다는 게, 끊어내야 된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거를 인정하는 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게 가짜 결심이겠죠. 완전하게 이렇게 놔야 되는데 그걸 놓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자, 금주 삼 일차 응원하고요. 멋지게 금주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자. 술은 독약님, 예, 단주만의 살길이죠. 자, 비수님이 지하 노래 주셨고, 락강님의 멋진 글이 올라왔습니다. 의자. 혹시 읽어보세요. 네, 심도 있는 글이겠죠? 그래도 시간 내서 읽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체크부터 해보고요. 아, 쿠폰 도둑놈 잡았어요. 구름이님. 아, 인턴, 아, 아, 음, 여기요, 쿠폰. 저도 예전에 그런 적 있어요. 중고나라에서 집들이 선물로 준다고 샤오미 거 공, 공기청정기인가? 그걸 직구로 이제 싸게 대행해 준다는 데다가 돈 줬다가, 어, 떼었습니다. 어, 신고해가지고 경찰서도 이제 갔다 왔는데 잡았는데 끝내는 못, 못 받았어요. 복잡하더라고요. 음, 어제 돌탑 단주 오토매님 어디까지 봤지? 자, 구루미님이 헬스 피티 삼십 회를 등록하셨다고 합니다. 운동 열심히 하세요. 저도 피티 받아본 적 있는데 좋습니다. 열심히 하시면. 아, 락산퉁 고양이님이 어제 들어오셨구나. 예. 잘 활용하면 좋은 카, 카페입니다. 금주하시는데 아주 도움이 될 카페니까 활용 잘 해보세요. 올라온 글들도 꼼꼼히 읽어보시고 아마 마음에 와닿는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분들이 쓰신 글을 처음부터 한번 보세요. 짜짜짜. 카렐리아님, 예, 번역이 취미라고 하셨죠? 예, 대단하십니다. 아, 여기까지 읽었나? 어디까지 읽었는지 모르겠네. 아, 자의 입원 중님 어제, 아하, 아, 그, 댕댕이가 그러면은 누나네 집에 있는 댕댕이였나 보네요. 산책시켰던. 진주로 가셨구나. 예빈님, 어, 제가 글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까지 봤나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첫날입니다. 이번 달도 멋지게 금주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